아, 오늘은 너무너무 날씨가 화창하네요. 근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부네. 정월 초 엿새 날 진정맞이 잡아놓고 삼각산에 만신의 조정이죠. 삼각산에 지금 이렇게 세배 인사드리고 가고 문안 인사드리러 가는 거예요. 아, 바람이 너무 세게 부니까 얼굴도 따갑고 심장도 두근두근거리고 많이 기대가 되네요. 삼각산의 경치가 이렇게 좋은데 신령님 좋은 곳에 앉은 이 삼각산에 제자들이 많이 인사를 와요. 어, 막상 딱 오니까 눈물이 먼저 앞을 가리네요. 신령님이 많이 기다려주시고 많이 반가워해 주시니까. 그래서 그저 살려달라고 이렇게 제자가 이렇게 험한 길 가면서 다 제자 왔다고 이렇게 인사하면서 기도드리는 거예요. 신령님 뜻 이렇게 받아 듣고 요번에는 삼각산 굿당에 있는 서낭나무, 서낭할아버지, 서낭할머니한테 다 이렇게 제자 기도드려요.
네, 저 좀.
제자는 서낭에서 문이 열려야 되기 때문에 서낭에 마지막 인사하고 삼각산 약수암에 이제 부처님 전에도 인사하고 내가 또 태어난 본향이기도 하고 우리 또 시집간 시집뿌리 본향이기도 하고 지금 이렇게 어, 양평 용문산으로 왔어요. 아버님 본향이어서 여기 또 세배맞이 드리고 인사하고 날짜 고하러 온 거거든요. 용문산에. 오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서 위로 올라가서 조용히 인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본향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어, 마음이 좀 진정이 안 되고 눈물이 자꾸 앞을 가리네요. 많이 기다리신 것 같아요. 본향 신령님들이. 저 본향 신령님 합의 받으러 왔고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정월하고 초열새 날 진정맞이 남한산성에서 큰 골구 땅에서 다 이렇게 구슬하오니 진정맞이에 오시고 다 놀러 오시라고 제자 이렇게 인사하고 갑니다. 아, 그 용문산에 오면 꼭 들려서 먹는 맛집이 있어요. 확실히 기도하고 떨고 추운 데서 떨고 기도 끝나면 사람으로 돌아가니까 배도 너무 고파서 꼭 이 집에 맛집을 들려요. 쭈꾸미 낙지집인데 어쩔 때는 사람이 많아갖고 딱 당일 당일만 팔아요. 낙지가. 못 먹고 갈 때도 있는데 오늘은 일찍 와서 맛있게 먹고 기도 열심히 하고 소임을 다 마치고 들어갑니다.
맛있게 드시면 되세요.
먹는 것도 찍어?
네, 지금 먹방인데.
야, 그럼 내 새우 사람들은 못 먹잖아. 대박 맛있어.